아, 포트클랑 호텔 체크인, 체크아웃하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오늘 어디 갑니까?
어, 국토부에 갑니다.
<laughs> 우리 차가 최종적으로 엔진 번호하고 그 다음에 차대 번호하고를 하고 대조해 가지고
<laughs> 어, 예. 어, 그다음 차대번호. 음.
오백 미터 앞에서 램프로
검사를 받아야 된답니다. 그래서
예, 이게 정확하게 맞는
좌회전하세요.
어, 어,
차인지 그거 마지막 확인하고 맞으면 그거 어,
음, 아이씨피를 받아가지고 이제 마음대로 다녀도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저 에이전트가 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서 이제 그 검사 받고 그 서류 받고 그래 이제 여행이 제대로 시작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 받고 우리는 이제 말라카, 예, 세계 어,
음, 말라카로 가겠습니다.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유네스코
예,
그 다음에 램프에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 동네를 갑니다.
예,
진입하세요.
동네 <laughs> 도시를 갑니다.
<laughs> 예. 어, 여기가 유료 도로거든요.
고속도로.
어, 어, 예. 그래서 이제 또, 또 톨비를 내야 됩니다.
아, 우리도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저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이리 가? 그지?
어, 보자.
여기 사람 많으니까 이리 가자.
어, 어, 그리고, 어,
야. 이것도 톨 맞지요?
어, 오케이, 터치고, 어, 어,
오케이. 어, 맞아. Touch and Go 여기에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어, 여기 Touch and Go라고 지금 글자가 써져 있죠.
파란색으로.
어, 그래서 여기에 Touch and Go를 좀 더 가까이 좀 붙이라.
어. <laughs> 알았어.
<laughs>
그렇게 뭐 그런 줄 몰랐어.
어, 저 앞에 여기 Touch and Go네.
어.
저 손을 왜 저 산, 어, 요런, 요런 식으로 갖다 대면 됩니다. 오케이, 열렸습니다.
열려, 열렸습니다. 오 점 오일.
어, 오 점 오일 링깃이, 예, 어, 잔액 나왔었나?
별로 비싸진 않네. 그리고 잔액도 나오네. 얼마라고? 얼마 잔액 남았다고? 어.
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고속도로 통행하면 됩니다.
예. Touch and Go를 만드셔야 됩니다.
터치온, 어, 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 곤란합니다.
예. 예.
현금 내는 데도 없어요.
예.
어, 자동차 여행하는 사람 반드시 <laughs> Touch and Go를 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세븐일레븐 가시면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세븐일레븐
예, 그래서 또,
주요 역에서도 만들어줍니다.
어, 그리고 이게 충전하고 싶으면 일레븐에 가서 충전해도 되고, 그 어플, 어, 어플 깔아서 어플에서 충전해도 됩니다.
살 수 있습니다. 음, 온라인으로. 예. 각 나라마다 이게 다 방식이 다르니까 참 그걸 알아야 된다, 그죠?
어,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빨리 오네.
어,
잘 연결이 잘 되어 있네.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잘 돼 있어.
예. 아, 여기가 말레이시, 말레이시아의 행정 수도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행정부가 이쪽에 다 모여 있습니다. 지금 잘 되어 있잖아, 그지?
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
음.
우리나라 지금 세종시 같아.
그러게 계획도시네 완전.
예, 어, 여기 모든 행정부 기관들이 이쪽에 모여 있다고 합니다.
깨끗하네. 국토부 건물입니다.
예, 요 앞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어, 이 건물 뒤쪽 편에서.
어, 어, 요 뒤로 들어가면 되겠네.
아.
들어간다고 해놨.
좌회전입니다.
어, 저 앞에서 좌회전.
그 다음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예. 아, 저 우리 에이전트가 우리 서류를 가지고 지금 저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 차를 우리 저 요쪽에 대고 어, 차대 번호하고 엔진 번호하고 대조해서 예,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Wow, good.
와, 대단하다.
<laughs>
야, 지금 이 사람.
Kuda, Kuda Babylon.
와, 대단하네.
오, you are great.
이걸 찾아냈어요. 예.
You understand the Kuda Babylon?
엔진 번호를 찾아냈어요. 지금 저쪽에 있다고 지금 거의 삼십 분째 이러고 있었는데, 어, 현대자동차 서비스 센터에 전화해도 잘 모르더라고요.
Luck, luck.
그리고 자동차 수리하는 곳 몇 군데 전화해도 모르고, 한국에도 전화했는데 모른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찾아냈어요.
I nak snap a picture.
아, 야, 저기에 있구나.
Mana pic?
Atas sikit.
여봐, 잡아봐. 여기 저쪽에 있대.
Ha, belah sini sikit.
어,
Tapi memang nampak oh J. Nampak kosong kosong.
어, 우리, 우리도 못 찾겠다. <laughs> 우린 못 찾겠다, 지금.
그러니까. 어,
이 봐서는 정말 찾기 어려운데 어떻게 찾았는지 대단하다, 진짜. <laughs> 의지다.
아, you are great.
의지가 대단하다. 이걸 찾아낸다.
어,
이거 못 찾으면 안 보내줄 판국이었어요. 지금 삼십 분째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아니요. 현대자동차에도 전화해도 모를 수가 있어. 어떡해. 아, 그러니까.
이쪽에 있구나. 제이 쓰리라는 건 보이네, 저기.
제이 쓰리 보여?
어, 어, 큰 글자로 제이 쓰리는 보이는데.
어, 당신 보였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I know, I know. Oh, thank you so much. <laughs> 아.
Uh, aku dah boleh jadi Superman dah. <laughs> Nanti lama-lama I kasi ni pandai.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케이, good.
Good. You are very great.
Oh, dah pun pernah
<laughs>
Ya, ya,
lah.
어.
You kena bawa kita orang ke both of them pergi Korea.
Oh, so yeah. <laughs> Very difficult. Yes. 어.
Ah, yeah.
<laughs> 야, 그걸 찾아내시네. 세시 번호도 찾아냈고.
Ada, ada, ada. Just joking, just joking.
어, 예.
Okay, just joking.
<laughs> 야, 철저하네. 그냥 넘어가지 않네. 대충 안 하네.
그러게,
야, 그거 끝까지 찾아내고 한다. 안 그랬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다.
그러게.
야, 의지, 어, 의지의 한국인이 아니라 의지의 말레이시안이다.
안 넘어가네, 그지? 엔간하면 넘어갈 줄 아는데. <laughs> 그러게.
야, 못 찾으면 그냥 갈 줄 알았거든.
어,
아니네, 여기. 그냥 안 넘기네. 와, 엔진 번호 어디 있는지 알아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꼭 <laughs> 우리처럼 삼십 분, 사십 분 여기서 헤매지 마시고 꼭 알아오세요. <laughs> 이거를 받았습니다.
음. 여기에 이월인데 어, 요걸 갖다 사월로 지금 저 두 달 더 기간을 연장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응. 응.
아마 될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애초에 삼 개월 얘기했는데 직원이 그렇게 적용, 적응을, 적용을 안 했어요.
음, 음, 음.
못한 거야.
그러니까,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지금 삼 개월 더 얘기했거든요. 했더니 지금 얘기를 했고 해줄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어, 그 이야기를 했어.
지금 보니까. 어, 어, 지금 얘기를 다 마쳤고요. 해준다고 했습니다. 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laughs>
아이고, <laughs> 고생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다.
우리 저 엔진 번호 찾는다고 삼십 분 이상을 지금, 어, 그래도 그 직원이, 아이고, 저 유리창 닦는 거 봐.
그러니까 이상 거기서 그냥 쇼를 했네. 응. 응.
<laughs> 어, 어, 그래.
그래도 화, 화 안 내고 짜증 안 내고 잘 웃으면서 해줬다 그래도 그제?
끝까지 찾아내 가지고 일단 통과했습니다.
응.
이제 저 아이씨피도 이 개월 더 연장해 주기로 했습니다.
어. 그러게.
우리가 인도네시아 여행하고 와서 받기로, 어, 했습니다.
응. 이 주 후에 나온다고 그때 받자고 이제 얘기하거든.
어, 어, 어차피 이, 이거는 지금 한 달까지는 괜찮으니까, 어, 음, 음,
응. 이건 괜찮으니까 그치? 아이고 다행이다. 어쨌든 그것도 아이씨피도 이 개월 더 연장하고 보험도 이 개월 연장해서 이제 삼 개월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연장해서, 어, 삼 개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삼 개월 우리가 투어하고 가겠습니다.
음.
저 앞에서 우회전이제.
어, 저 따라가면 돼.
저, 어, 따라가면 되네.
문을 여는 게 낫겠다 차라리 지금.
어, 아, 여기는 진짜 행정 수도라 하더만은 깔끔합니다. 도시 전체가 계획도시네. 이거는 완전히 새로 세운 거지. 어, 도시가 깔끔합니다.
세종시네, 세종시.
어.
이것도 무슨 건물이 있냐 이거. 엄청 이것도
엠오에프와 건물 큽니다. 대정부다 이거는.
대정부야?
피난스. 어. 야, 여기 전부 다 국, 국가 그게입니다.
엄청 크게 지었다 근데.
어, 음. 뭐 다들 저 우리로 치는 것은 부 청사입니다 다.
응. 응. 음.
음. 아주 그냥 도시가 깔끔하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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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가 찾는 모스크네.
음.
저거는 저거 정부 청사가 한번 가보자. 아, 여기 당신 좋아하는
음.
푸트라자야 그걸 글씨 있다.
어, 김치.
음.
음.
내리가 찍으면 돼.
어.
여기, 여기 빈대 차 세우면 된다.
그래.
어. 흰, 흰선 저기 세우면 된가 보다.
어.
또 모스크도 이쁩니다, 진짜. 여기 호수가 저 뒤에 호수가 있거든요. 호수 바로 옆에 아주 모스크가 크고 이쁩니다.
응. 응. 분홍색 이렇게 예쁘네.
어, 그제?
고급스럽네. 응.
저쪽 호수에는 배들이 막 다니고 있네. 유람선처럼. 음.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자.
응.
일단 좀 쉬고.
어, 이거 뭐 엘리베이터도 있어. 아, 에스컬레이터도 있네.
어, 그래? 그래? <laughs>
그럼 우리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그런가 봐.
그지?
이거는 전망대처럼 이쁩니다.
어. 어, 그러니까.
어, 아주 멋있습니다. 야, 여기가 관광지네, 뭐.
어. 그래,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야겠다.
타고 내려가자.
응.
어.
푸트라 택시도 있네.
푸트라자야 택시.
어, 푸트라자야 택시.
저게, 어, 수상 택시네.
음.
어. 아, 뭐가.
야, 에스, 야, 이런 거 에스컬레이터도 있어.
그러니까, 어우, 밑에도 잘 돼 있다.
어.
그지?
어.
아주 놀이시설, 가게, 이런 게 잘 돼 있네요. 음.
이쪽 어디 건데? 이쪽으로 가봐야 되나? 마트.
이왕이면 전망 좋은 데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음.
여기하고 여기하고 저기 뭐 있거든?
어, 나는 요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가자.
어.
당기 막 땡기는데.
당신? 응.
어,
커피 맛있어, 맛있다고 했나?
커, 커피가 맛있습니다.
엄청. 음. 음.
이 집 커피 잘하네, 그지?
음, 맛있습니다.
근래 와서 조금 맛있는 커피를 마시는 거야, 지금.
음, 나도 먹어야 돼.
라떼, 라떼가 맛있어.
예.
지금 저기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맛없고.
이거는 맛없습니다. 어, 저게 먹어야 맛있어요. 깨끗하고 시원하고 이 바깥 풍경도 이렇게 음, 예쁩니다. 호수야 강이야?
호수.
호수. 어, 예뻐요. 음.
아마 이게 전부 인공적으로 다 조성한 것 같아.
음. 음.
수도 이게 계획도시.
음.
음. 푸트라자야.
음. 어, 도, 도넛도 그냥 그냥 그러는데, 그지?
음, 음, 도넛도 막 밋밋하네.
맛은 음, 음, 밋밋하네.
음,
음. 라떼가 제일 맛있네.
음. 요 앞에 푸트라 모스크제, 그지? 아, 모스크가 이, 이쁩니다. 분홍색으로 해가지고 아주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밑에 호숫가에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요쪽이 아까 요 차 타고 넘어온 다리거든. 요게 다리 밑에 이렇게 유람선 어, 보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또 다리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호수, 푸트라 호수 주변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계획도시가 돼가지고 아주 이쁘고 단정합니다. 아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까지 들어간다는 게 너무 복잡해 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냥 사진 찍고 가려고 합니다. 침 벗고 뭐 하고 저 써야 되고 어, 이쁩니다.
어, 히잡 써야 되고 또.
우리 뭐 모스크 안에는 많이 들어가 봤잖아.
푸트라 모스크, 그리고 여기 광장, 어, 푸트라자야 투어를 요 정도로 끝내고 이제 말라카로 가려고 합니다. 전부 여기는 뭐 정부 청사고 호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광장도 아주 멋있게 해놨습니다. 말라카로 가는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제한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입니다.
응.
어, 그러니까 상당히 도로가 좋다, 그지?
어, 한국 도로하고 똑같아. 한국 고속도로하고.
어, 한국 고속도로하고 똑같습니다.
어,
지금 편도 삼 차선이다.
어, 어.
길도 좋고, 어, 좋습니다.
근데 속도가 빨라 주네 이러니까 시간이.
어, 지금 양쪽에 보면 야, 야자나무가 쫙 있잖아, 그지?
어.
여기에 기름 야자라 하더라고.
아,
요거는 기름을 짜는 야자. 우리가 팜유, 팜유 안 하잖아, 그지?
어, 어, 어,
팜유가 거의 모든 식, 식용유에 뭐 거의 뭐야 다 들어가지, 그지?
어, 어.
어, 이게 여기에서 팜유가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팜 생산량이 뭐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여기서 많이 나옵니다. 이게 다 야자나무입니다.
음.
기름 야자. 고속도로 간이 휴게소에서 왔습니다. 갑자기 막 비가 많이 내리네요. 야, 여기 와서 우리 처음 비 맞는다, 그지?
그러니까 처음이야.
말레이시아 와서 처음으로 비를, 아, 이렇게 간이 휴게소니까 전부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네.
어, 그러니까 한국 휴게소 같은 게 아니야.
어, 어, 그냥 이렇게 간이 그야말로,
응. 아, 이거 사탕수수도 이렇게 판다.
어?
사탕수수 이렇게 파네.
아, 그래.
응.
괜찮나?
그러게 모르지. <laughs> 자, 화장.
한번 먹어봐야 되나? 박수나 이거 나중에 하나 사 먹어보자.
어. 이리 가야 되는데, 여보.
어, 이리 가야 돼.
어.
오케이. 자, 저 화장실에 갔다 오지.
화장. 응. 여긴 돈.
What uh, flavor you want? Uh, red bean, cream, sweet cream, and coconut, chicken, beef.
응. Chicken beef?
You like sweet or
코, 어, 코코넛 할까, 뭐 할까?
어, 코,
coconut?
어, 코코넛.
어, 코코넛, 예.
Coconut already finished. Sorry.
아,
You, you must try this one, red bean.
아. 아, 진짜 이거 우리나라 호빵 같으네. 여기 팥이 들어가 있네.
음, 음, 맛도 비슷해.
맛은? 맛도 똑같아?
음,
아, 한국 호빵 같으네. 아, 여기 이런 게 파는구나. 여기도. 좋네. 간식으로.
음.
아,
고속도로에서 나갑니다. 말라카 한 십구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진짜 고속도로 잘 돼 있으니까 금방 오네.
그러니까 도로가 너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거의 한국 고속도로하고 똑같아.
어, 그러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니까 제한 속도, 최고 속도.
어, 그래.
다 서해안 고속도로하고 똑같으니까.
그제?
어.
어우, 여기 대문을 만들어 놨네.
아, 이거 뭐 welcome to 그건가?
예. Welcome to 멜라카네.
<laughs> 어, 그런가 봐, 그치?
그지?
어.
어우, 관광지라고 저런 또 만들어놨네. <laughs>
Welcome to 말라카 나왔습니다.
Yes, welcome to Melaka, World Heritage City.
어. 예, 이게 벽화거리는 아닌데, 그지? 어.
아, 여기가 옛날 건물 같아요.
어.
옛날에 남아있는 전통 건물 같아요.
음.
어, 결국 나중에 이쪽에도 여행을 해야 되겠지?
음. 음, 이거 걸어놓고 이제 걸어놓고 걸어 다녀야 될 거리네, 그지?
어, 어, 어우,
오, 이제 완전히 시원히 다니는데?
어, 시원하게 다니는 여행자들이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오, 나도 저런 옷 사입어야겠다. 어?
어, 요, 여기에 자전거 이것도 나오네.
응.
여기가 중심거리인갑다.
어, 그런가 봐.
어, 어, 요게 저녁에 되면 반짝반짝 불을 갖다가 밝히면서, 어, 어,
여기 중심거리다. 그래, 중심거리에 차가 다닌다? 그러니까, 어, 박혀서 이게 이쁘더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기가 완전 중심부입니다. 어,
여기로 가야 되네, 우리는?
여기야?
어, 이리 가라고 돼 있네.
어, 그래. 어,
그 다음에
와, 어, 이게 진짜 관광객 같다.
우와.
관광객들이 엄청 많네.
어, 여기 차이나타운 같은 느낌이.
응, 그런 것 같다. 다 와서 이따 찍어야겠다.
어, 어, 그리고 여기 차이나타운이네요.
지금 못 찍겠다, 그치? 어, 와, 뭐 화려하고 멋있네.
어, 여기 관광지 같네, 진짜.
관광지 같네. 그러니까, 어, 뭐 식당도 많네.
어, 어, 그러게.
아무 데나 가면 되겠다, 뭐. 밥 먹는 거는, 그치?
어, 어디야?
우회전.
우회전. 어, 저기는 저 말라카, 저 동양의 베네치아라고 하잖아, 그지?
그, 어, 어, 어.
말라카를. 수로도 이- 보였습니다. 어, 배도 한번 타야 되겠다.
그래. 낮에 타는 게 낫나? 밤에 타는 게, 그지?
밤이, 밤이 좋죠. 저도, 어, 어, 좌회전?
이쁘지? 이쁘다고 나오지? 어.
어, 일단 밥을 먹고 숙소 체크인하고 여기 며칠 있을 거니까 천천히 둘러보면 됩니다.
그래. 어, 배가 고프다. 어, 배가 고프다. 어. 그래. 천천히 보지 뭐.
음, 음,
여기가 우리가 구글에서 봤을 때, 아, view가, 어, 리뷰도 많고, 어, 맛 좋아 보여서 왔는데, 고급 중화 요리집입니다.
음, 음,
고급 중화 요리집. 깔끔하고 좋은데 시원하기도 하고, 어, 싼 데 아닙니다.
음, 음. 비쌉니다.
비싼 데입니다.
여기 다 사십, 오십 분 다 게, 새우, 이런 해산물들이 그지?
어,
다 맛있겠네.
음,
우리, 우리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하나에 다, 반찬 하나에 오십씩 해버리니까 이만 원씩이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한국 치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그, 어, 한국 치면 비싼 건 아닌데, 여기 치면은 되게 비싼 거지.
어, 어, 어.
어. 근데 보기엔 참 맛있어 보여요. 음. 깨끗하고 좋아. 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두부 요리와 야채 볶음 이 두 가지로 해가지고, 근데 이게 비쌉니다.
음, 야채 볶음.
이래 하나에 십팔 씩이 돼요. 이게 우리가 싸게 먹다가 둘이 합쳐가 팔 뭐 이래 먹다가 이 오늘 좀, 어, 과용을 하게 됐는데 실수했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게 요리집에 왔으니. 음.
<laughs> 아유, 식사를 했습니다.
푸딩 애프터 저기 디저트를 사장님이 공짜로 주셨습니다.
사장님이 음,
우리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저 한국 차를 뭐 사진 찍고 막 이러더니 계속 물어보더니 <laughs> 이걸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한국차.
공짜로.
우리 저 호텔이 저쪽인데 아침에 운동할 때를 한번 찾아 나와 봤습니다. 요런 식으로 여기를 사람들도 걸어다니는 길 여기를 뛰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저희 호텔 근처에 있는 큰 쇼핑몰입니다. 지금 여기를 한 시간 정도 구경을 했는데 왜 했냐? 제 가방 하나 사려고 왔었거든요. 근데 어, 어, 요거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laughs> 카파야 가방 하나 샀습니다.
카파 어, 정품을 샀습니다. 이 가방이 자꾸 약해가지고 이 가방을 우리가 며칠 전에 샀는데 자꾸 뭐 찢어지고 떨어지고 막 이게 약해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예.
어, 어, 이걸 샀는데 약해갖고, 음, 음, 그래.
<laughs> 요걸 샀습니다. 아, 여기는 그 상가가 이게 거의 백화점 수준, 그제?
음.
어,
이거 약간 내 거 같아.
백화점, 백화점 큽니다. 어,
안에다가 뭐 이런 것까지 해놨네.
어, 그러니까 무대도 만들어놨어. 어, 야, 뭐 먹을 것도 많고 좋다.
음.
어,
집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푸드코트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가볍게 출출하다고 해서 사장, 사장님이, 사장님이 뭐 하나 먹기로 하고 지금 삼계탕 비슷한 걸 가져왔습니다. <laughs> 삼계탕. <laughs> 그지?
어, 살짝 이거, 어, 살짝 배가 고파가지고, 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삼계탕 같아. 음. 그지? 그러니까 배가 살짝 고파서 어, 어, 나는 괜찮으니까 당신만 드세요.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 Darling, you've been on my mind. Gonna love you to the end of time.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never gonna let you go. Come on, baby, what you waiting?